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아멘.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는 장면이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마가복음 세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에는 이 신앙 고백을 들으시, 들으시고 난 후에 바로 아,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니까 비로소 그들에게 신앙 고백을 듣고 비로소 그들에게 예수님의 고난, 십자가의 고난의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은 먼저 이 질문을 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도대체 누구라고 하느냐? 물어봅니다. 물론 이 내용은 이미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베푸셨고 많은 이적도 베푸셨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과 기적과 말씀을 듣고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다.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하나다. 뭐 정확한 답이 아니었고 다 틀린 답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들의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거기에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들이 정확한 답을 갖고 있지도 않고 틀린 답을 갖고 있었어도 개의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 선한 사람이었다, 좋은 메시아, 어, 뭐 선지자 중에 하나였다, 뭐, 어, 뭐죠, 성인 중에 하나였다, 뭐 여러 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철학자들이 철학적으로 얘기하고 뭐 사회학자들이 사회적으로 얘기하지만은 he doesn't care actually. 예수님은 그거 관심 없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나의 신앙 고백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도 하나님의 주님의 관심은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한다. 근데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이 질문을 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하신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정확하게 이 말씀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이렇게 주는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하나님의 아들이요. 어, 저 마태복음은 정확하게 더 나오죠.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을 들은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임재의 고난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빌립보 가이사라는 지방에서 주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메시아라는 얘기도 하고, 음, 나의 주인이라는 고백도 하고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사도 어, 제자들에게 듣고 싶었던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다. 아, 예, 주님은 나의 메시아요, 나의 아, 정말 주인이시다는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신 거죠. 여러분, 이 고백을 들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비로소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예수님께서 받으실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확실하지 않으면, 이것이 확실하지 않으면 그 길을, 제자의 길을 갈 수가 없는 거고 주님의 길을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 조그만 어려움이 있어도 넘어지고 조그만 어려움이 있어도 후회하고 돌아서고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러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로서 앞으로 가야 할 길을 알고 계시고 또 주님이 가셔야 할 그 길을 알고 계시잖아요. 고난을 받고 버림받고 죽음을 당하고 부활, 부활하실 그 모든 것을 정말 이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의 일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쳤다. 비로소. 비로소가 무슨 뜻이에요? 고백을 들은 후에. 아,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신앙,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분명히 갖고 살아갈 때 나의 신앙 고백이 중요해요. 나의 신앙 고백. 내가 믿는 예수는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나에 대해서 어떤 분인가? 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왕이시요, 지금 나의 주인, 마스터다, 로드다. 이 lordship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우리는 어떤 환경도 넉넉히 이길 수 있고요. 정말로 비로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가시는, 가셔야 할 그 고난의 길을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신비로운, 신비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십자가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수치요 정말로 실패로 보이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란 말이죠. 능력. 이 십자가가 능력이 될 수 있는 것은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갖고 살아갈 때 십자가가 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루도 정말로 예수는 나의 주라는 이 분명한 나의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주인 되신 그 주님, 예수님 앞에 이 하루를 맡기고 좀 나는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의 정말로 명령에 순종하고 나가, 나가, 살아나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삶이고 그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분명한 나의 신앙 고백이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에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관심은 나의 신앙 고백에 있음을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이사 빌립보, 정말 그 신앙 고백하기 어려운 그 지역에서 하나님, 예수는 나의 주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셔서 십자가가 능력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이 분명한 신앙 고백 위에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